자, 웹서버 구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보고 있는 화면에 지금 오른쪽은 터미널 하나를 열어서 라즈베리 파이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화면이고요. 왼쪽은 지금 브라우저예요. 지금 내가 이거 찍은 환경은 아이패드에서 현재 찍고 있고, 아이패드의 터미널 Secure Shell 터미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라즈베리 파이에 접속을 했고, 그 다음에 왼쪽은 그 아이패드에 있는 브라우저, 크롬이었나? 사파리? 사파리 그 브라우저로 보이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그 라즈베리 파이에 접속해서 보는 화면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그 HTTP라고 해서 웹 서버가 있는데, 자, HTTP라고 하는 거는 자, 나온 지 좀 오래된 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이런 브라우저로 접속할 수 있는 화면은 모두 다 HTTP라고 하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 얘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웹서버라는 거는 이제 원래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WWW에 해당하는 건데, 이 웹 WWW의 그 약자예요. 그냥 우리가 간단히 웹이라고 부르죠. 웹 서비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검색한다거나 이런 모든 게 이 웹을 이용한 방식으로 구현이 돼 있어요. 그 웹을 주고받는 기본 방식이 HTTP라고 하는 프로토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URL 창에 적을 때 HTTP라고 하는 이름을 적죠. 네, 그런 식으로 쓰는데, 자, 이 웹 서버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 이름은 아파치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파치. 그래서 아파치를 뭐 별도로 설치해도 되고, 아파치 보면은, 자, 아파치라고 하는 HTTP 서버, HTTP 서버죠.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서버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얘를 설치하기 위해서 라즈베리 파이에서 sudo apt install apache 2인가? 아파치 2예요. 요즘 사용되고 있는 게. 자, 이렇게 하면 바로 되는구나. 있나? 있네요. 그리고 yes. 자, 여러분들이 이거 네트워크에 연결돼 있어야 돼요. 노트북에만 연결돼 있으면 안 되고 와이파이를 통해서 네트워크에 연결돼 있으면 돼요. 와이파이로 연결되면 여러분들이 노트북하고 연결할 때도 그 유선 랜으로 연결하지 않고 같은 공유기에 연결돼 있다면 라즈베리 파이의 IP address를 알면 바로 그 연결할 수 있어요. 꼭 유선 랜 연결하지 않고도. 뭔가 에러가 됐네요. 자, 에러가 나왔어요. 다시 합시다. 네트워크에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서버가 좀 불안정한 건지 이번엔 되네.
그래서 같은 공유기에 노트북과 라즈베리 파이가 같이 연결돼 있다면 라즈베리 파이의 IP address만 알면 그 주소로 접속을 하면 돼요. 꼭 유선랜을 연결해서 그 유선랜을 통해서만 접속할 필요는 없는 거죠. IP 주소 아래는 거는 IP configure, 여기 보면 자, 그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던 거냐면 자, 있다. 192.168.1.2 WLAN 0라고 돼 있는 거 있죠. 화면에 지금 표시를 할 수가 없는데 WLAN 0라고 돼 있는 그 제일 아랫번 세 개의 장치 중에 가장 마지막 세 번째 장치에 inet 192.168.1.2 있죠. 요걸로 지금 접속을 한 거예요. 이게 공유기에 연결돼 있어서 IP address를 192.168.1.2로 할당을 받은 거죠. 여러분들이 Secure Shell이나 그 PuTTY 이걸 통해서 요 IP address를 타이핑하고 ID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설치가 끝났어요. 웹서버가. 자, 그럼 가볼까요? 자, 여기에 HTML이라고 하는 여기가 이제 여기 홈 디렉토리예요. pwd. 자, 그러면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HTTP 192.168.1.2, 방금 IP address 확인했죠? 1.2예요. 자, 그럼 접속이 되죠. 연결이 된 거예요. 이게 여기에 기본 이 화면이에요. 여기 아래 보면 지금 ls에 보면 ls index.html이라고 했죠? 이 파일이 접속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아무것도 안 치고 이렇게 http 192.168.1.2 IP address만 치면은 자동으로 index.html이라고 하는 게 기본으로 전송이 돼요. 자, 내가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다른 프로그램 하나 만들게요. 자, vi test.html이라는 걸 만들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직접 이건 HTML 파일을 만드는 거예요. HTML이라고 하는 건 항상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끝나요. 이걸 이제 태그라고 불러요. 얘를 태그라고 부르는데 항상 이름으로 HTML 시작하고 슬래시 HTML, 이게 끝을 의미하게 돼요. 자, 타이틀 라즈베리 파이 테스트 페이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런 거 여기 기본적으로 보면 돼요. 예제 파일들 여기 있으니까. 자, 이렇게 헤드로 묶어줘야 되네.
body에 자, 뭐 한글로 써볼까요? 한글로 써도 돼요. 자, 쓰고 body 그럼 다 됐네. Escape. 자, 이렇게 저기가 저거다. 안돼. 다시 해야 되겠네. 자, 여기 디렉토리 위치가 지금 자, root 걸로 돼 있죠. 그래서 그냥 vi로 하면 안 되고 sudo vi test.html html head title에 py test page head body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쓰면 얘는 뭐냐면, 자, HTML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큰 이제 이 페이지 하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ad라고 하는 것은 실제 화면에 보이진 않고 어떤 이제 초기화 그 내용들, 즉 여기서 타이틀은 뭐냐면 여기에 보면 여기서는 이제 보이죠? 여기 위에 HTTP wiki 써 있죠. 이런 게 이제 타이틀이에요. 여기가 이 탭 여기에 써지는 내용들. 그럼 좀 이따 우리 라즈베리 파이 테스트 페이지 앞에 일부분만 나오겠죠. 그 다음에 body가 이 화면에 나오는 이 내용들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표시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이쪽에서 해볼까요? 자, 놓고 아까 여기에서 자, 이렇게 쓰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쓰면 자동적으로 이걸 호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치는 거는 똑같은 화면이죠. 자, 이게 아니고 우리는 참 방금 만든 test.html 얘를 부를 거예요. 아, 깨졌다. 자, 깨지면 지금 한글이 지금 서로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한글이 아, 얘는 메뉴가 있나? 보기 메뉴가 없네. 자, 뭘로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나도 이게 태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UTF8로 지정해 주면 되거든요. UTF8로 하기 위해서 자, character set을 정의해 줘야 되는데 아, 자, 기억이 안 나면 구글을 해야지. 그죠? 자, 구글 HTML UTF8.
자, 다 이렇게 쭉 나오네요. 그래서 character set을 지정해 줘야 돼요. 이거 내용 보면 되겠네. 자, 여기서 meta라고 하는 걸 하면 된대요. 이렇게 찾아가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 타이틀 아래 meta character set은 UTF-8. 그리고 다른 거는 쓸 필요 없겠네. 자, 이렇게 했어요. meta라는 이름이었나? 다른 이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인코딩 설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자, 다른 애도 한번 볼까요? 인코딩 방식. 인코딩 방식이라는 한글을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EUC-KR이라고 하는 게 옛날에 사용하던 인코딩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유니코드라고 해서 유니코드를 UTF-8로 인코딩해서 사용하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UTF-8을 쓰는 추세예요. 자, 그런데 EUC-KR 쓰면 한글 같은 경우에는 2바이트로 표시를 할 수 있고 UTF-8 쓰게 되면 한글은 3바이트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좀 뭐 overhead가 있죠. Meta로 쓰고 있네요. 자, 이렇게 보통 이 아래 거 코드를 많이 쓰는데, 그렇지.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다시 가봅시다. 자, 그래서 요 화살표 이걸 누르면 다시 읽어드리겠죠? 그럼 이제 환영합니다 하고 제대로 나왔어요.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기본적인 그 페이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지금 오른쪽 화면은 지금 터미널 화면으로 되어 있는 것은 라즈베리 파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라즈베리 파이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왼쪽에서는 이 서비스를 제공받는 거예요. 내가 여기다 어떤 페이지를 만들고 그 이름을 요청하면 여기 왼쪽 브라우저를 통해서 접속할 수 있겠죠. 꼭 지금 여기가 아니라도 어떤 거든지 라즈베리 파이 주소를 접속할 수 있는 곳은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즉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노트북을 연결해서 한다면 노트북을 통해서 라즈베리 파이의 터미널로 접속을 하고 있죠. 그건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트북에 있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접속을 하게 되면 이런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 이 HTML이라고 하는 요 내용을 좀 봐야 돼요. 자, HTML 얘는 서비스 되는 거고 쫙 보면 태그 내용에 좀 있는데 네, 여기서는 안 나오네. HTML, 아, 여기 HTTP로 봤구나. HTML이라고 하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HTML 문법을 좀 알아야 돼요. 자, 뭐가 더 좋을까? 뭐 다 비슷하긴 할 텐데 HTML 시작하기 첫 번째 걸 볼까요? 시작. 자, 이렇게 해서 이건 P고 자, HTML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해야 돼요. 이렇게 태그 형태로 돼 있는 language고 예를 들어 글씨 크기를 지정하려면 H1 제일 큰 글씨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H1이고 H2, H2, H2 뭐 이렇게 H3 그냥 영어로 합시다. H3. 자, 이렇게 쓴다면 저장, 자, 다시 reload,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형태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또 그림이라든지 이미지 같은 것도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미지를 집어넣을 수 있고 그런 이미지 이제 태그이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지금 여긴 이미지가 없으니까 그러는데 이미지 소스의 위치 지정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 그 사진까지, 그러니까 사진이나 그림 이런 것도 이제 포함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HTML 녀석 여기 보게 되면 자, 뭐 이 EM은 이제 강조하는 거, 그 볼드체, 이탤릭체 이런 거 있죠. 그런 표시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자, P 샥 보면 IMG 이게 이제 이미지를 넣는 방식이에요. 태그이라고 하는 꺽쇠라는 이미지, 소스의 위치, 그 다음에 쭉 가서 더 이제 또 옵션들이 있어요. 여기 소스 위치까지 넣어주면 어쨌든 그 그림이 화면에 표시가 돼요. 자, 그 다음에 클래스, 여기서 이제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알아야 될 건 뭐냐면 href 이제 우리가 보통 앵커라고 부르는데 A라고 하는 태그이 있어요. A라고 하는 태그는 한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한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그러니까 한 이 화면이 있지만 여러분들 어떤 걸 클릭하면, 자, 내가 기억을 할지 모르겠네. A href 이름을 뭘로 할까요? 자, 방금 이게 test.html이니까 자, 뭐 test1.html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로 이동을 하고 싶어요. 이동하기 위해서는 클릭. 자, 이렇게 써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test1.html도 있어야 되겠죠. 이 파일도 만들게요. 자, vi 화면을 둘로 나눴어요. 자, 위에 거에다가 요놈이니까 자, 그대로 카피를 합시다. w test1.html. 자, 이게 저장이 됐어요. 그럼 이거는 이제 짠 test1 페이지라고 이름을 붙이고 한 G. 자, 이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저장. 자, 아까 우리 원래 거, 테스트 이 바뀌었다. 엉뚱한 데다 저장했다. 자, 그러면 순서를 바꾸면 되니까. 자, 지금 test.html 원래 거에다 저장했어요. test1.html에다 저장해야 되는데 두 개가 바뀌었네. 뭐 그냥 바꾼 채로 쓰죠 뭐. 이거 다시 test1. 자, load 하니까 아까 원 그대로죠. 이름이 바뀌었어요. 얘가 테스트 1, 이게 테스트 1 페이지고, 자, 아래 거 이동해서 얘가 테스트 페이지네요. 이렇게 테스트용이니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럼 두 페이지를 볼게요. 자, 아까 원래 해야 되는 게 테스트, 야, 너 왜 이래? 이게 왜 나와? 1.html, test 1.html 먼저 불러야 되겠죠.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동하기 위해서는 클릭, 얘를 클릭해 볼까요? 클릭하면은 원래대로 돼 있죠 아까. 자, 다시. 자, 여기 소스를 뭘로 가야 되냐면 지금 현재 얘가 test1.html이니까 test.html로 이동을 해야 되죠. 여기를 클릭하면 얘로 이동하라 그 뜻이에요. 자, 그럼 다시 load, 여기 테스트 1이니까 자, reload 됐어요. 그다음 다시 눌러보면 자, 이걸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페이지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때는 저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건 이제 이미지에다가도 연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이건 뭐 자세히 할 필요 없고, 이건 HTML은 굉장히 쉬운 language예요. 그래서 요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따로 공부를 해서, 이건 일단 웹 서비스에 대한 기본을 알려준 거예요. 오른쪽은 라즈베리 파이 화면에서 이렇게 텍스트로 구현을 해놓으면 왼쪽에서는 그래픽으로 일단 그래픽 같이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이미지를 넣는다거나 여기에 뭐 버튼 넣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구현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센서에 대해서 온도나 습도 이런 정보를 알아왔어요. 알아온 다음에 파일에 이렇게 저장을 하면, 자, 예를 들어 어디 이놈 아래 거를 바꾸죠. 자, 여기다가 온도 뭐 이제 뭐 36, 24.5, 그다음에 습도 35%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놓으면 이거를 그대로 볼 수가 있겠죠. 자, reload하고 클릭하면은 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거나 이렇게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화면을 어떻게 보이느냐, 이걸 텍스트로 모두 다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이제 뭐 GUI 프로그램 이런 걸 할 필요 없이 이 텍스트 HTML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사용자한테 보여주기 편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보는 사람, 사용하는 사람들은 라즈베리 파이에 직접 내가 가서 뭐 코딩하고 이럴 필요 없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크롬이나 사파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라즈베리 파이에 접속을 하면 이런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그 웹 서비스의 내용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기억해야 될 거는 여기 위치예요. 아파치 2 서버를 설치하면 var 아래 www 아래 html 이 아래가 기본 홈이에요. 그래서 이 브라우저에 아무것도 안 쓰면, 주소만 딱 쓰면, 주소만 쓰면 이게 위치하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 디렉토리예요. 자, 내가 여기다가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자, sudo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Mkdir 예를 들어 뭐 센서 정보가 있다고 해서 센서라고 이제 모아놓을 거예요. 자, 그럼 센서라는 디렉토리가 만들어졌죠. 이 센서라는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또 예를 들어 index.html vi 자, 이렇게 했다. 그럼 아까하고 똑같이 대소문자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아이고, 아, 또 sudo 안 했다. 이거를 자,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렇게 화면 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소유 권한을 아예 바꿔버릴게요. 자, HTML이 root 권한으로 돼 있잖아요. Sudo change owner 소유자 변경. 그래서 내가 누구지? 파인가? HTML. 자, 파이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 소유자가 파이로 바뀌었죠? 소유자가 파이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내가 그냥 VI로 써도 되겠죠.
밑에 카피에다 씁시다. test1.html을 index.html로 카피를 해오고 이걸 바꾸죠. 편하게 있는 거 갖다 바꾸면 좋잖아요. 센서 페이지라고 아이패드 키보드를 쓰니까 상당히 불편해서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접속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자, 192.1.2인데 우리가 센서라고 하는 디렉토리 하나 만들었죠. 그 아래에 있는 애죠. 그 아래에 index.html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안 쓰면 index.html이니까 직접 이렇게 써줘도 되고 얘는 안 써도 없으면 index.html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디렉토리 구조가 시작되는 곳은 아까 얘기했던 var 따따따의 html, 이게 루트 디렉토리예요. 그래서 브라우저에서 딱 서버 이름만 쓰면 거기까지가 해당하는 거고 그 안에 있는 디렉토리 구조가 똑같이 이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디렉토리를 만들어서 어느 위치에서든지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요거예요. 자, 만약에 자, 요즘에 이게 없어졌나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mkdir 2라고 할게요. 센서가 있고 센서 2. 센서 2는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러면 센서 2를 한번 해볼게요. 센서 2. 자, 이렇게 디렉토리 정보가 보여주죠. 아무것도 지정 안 하면 그 아래 디렉토리 정보를 보여줘요. 내가 여기에 만약에 2 여기에 터치 뭐 test.zip 파일 올려놨다. 그냥 압축 파일인데 그냥 비어있는 파일 만든 거예요. 비어있는 거. 자, 그래서 얘를 확인해 보면 보이죠? 지금 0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라즈베리 파이에다 어떤 파일을 여기다 올려놓고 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그 현재 쓰는 노트북으로 그렇게 이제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한 거예요. 그게 이제 웹 서버가 설치가 되면 이게 이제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HTML 그 내용만 좀 더 그 language에 대해서만 알면 HTML에 대해서, 그러니까 HTML이라는 게 Hyper Text Markup Language예요. 마크업이라는 것은 그렇게 이제 태그로 표시되는 형태를 의미하는 거고 일종의 language예요. 그런데 C 언어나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쉽겠죠.
그렇게 태그 이름만 알면 내가 원하는 대로 화면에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언어예요. 그래서 이 웹 서비스를 사용한다면 HTML 정도는 좀 더 알아야 되겠죠. 이거보다 훨씬 복잡한 동작도 많아요. 웹 서비스, 웹 애플리케이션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HTML은 굉장히 단순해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이제 넘어가면, 웹 서버를 할 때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자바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바를 이용해서 아파치의 톰캣이라든지 또는 Node.js 또는 뭐 자바스크립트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게 되면 웹 관련된 거를 아주 세세하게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뭐 그 네이버라든지, 네이버는 플래시를 좀 이용하는 거 요즘 바뀌었나? 플래시를 옛날에 이용했었고, 이런 것들이 자바스크립트라든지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해요. 특히 뭐 홈쇼핑 이런 거 있죠. 게시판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자바스크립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가장 첫 번째 시초가 되는 게 이 웹 서비스, 웹 서버에 해당하는 거고, 거기서 HTML 이게 가장 첫 단계예요. 이걸 알고 이제 그 다음에 자바, 자바스크립트, Node.js 이렇게 이제 쭉 나가는 거죠. 또 뭐 PHP 이런 프로그램들 그렇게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HTML에 대해서는 자세히 얘기하지 않고 이런 거라고만 얘기를 했어요. 나머지는 네이버나 구글에 찾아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에 절대 하기에 절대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뭐 설명을 하진 않았고 전체적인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만 설명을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각자 알아서 이것들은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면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